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네, 파일코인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요. 지금 뭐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다가 블로그를 하나 찾았는데 여기 그림이 잘 돼 있어가지고 네, 여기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네, 파일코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아시는 분들이니까 이거 검색해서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파일코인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사실은 특별하게 되었죠. 이제는 특별하게 되었고, 근데 이게 새로운 진화라고 봐야죠. 네, 그러니까 파일코인이라고 일단은 얘기를 안 하고 이걸 먼저 얘기해 볼까요? 인터넷이 우리가 HTTP라고 해가지고 인터넷을 쓰잖아요. 지금 TP 점 뭐 이렇게 해서 땡땡 해서 쓰고 있잖아요. 또는 여기 S가 붙죠, 가끔 보안 때문에. 근데 이 프로토콜이 진짜 오래전부터 우리가 사용을 해오던 건데, 이건 중앙 집권적인 <laughs> 중앙 집권? 좀 그 표현이 그런데, 네. 아무튼 중앙에서 관리를 하는 서버가 있는 방식이잖아요. 네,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네이버라고 칠게요. 네이버라는 서버에 우리가 접속을 해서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뭐 철수, 영희, 뭐 땡칠이, 우리 모두가 이 서버 하나에 접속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오죠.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카카오가 처음에 성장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했냐면요. 저도 정확히 돈은 모르지만 뭐 상상할 수 없는 돈입니다. 일반인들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전국의 모든 사람들이 카카오톡을 쓸 때까지, 네, 얼마나 많은 시간과, 뭐 시간은 뭐 몇 년이 걸렸죠. 뭐 오래 걸린 건 아니죠. 어쨌든 시간과 그 돈, 투여한 돈, 왜 돈이 많이 들어갔을까요? 네, 물론 다른 게 아니라, 네, 예측 가능하죠. 서버비입니다. 이 서버가 <laughs> 전 국민을 상대하려면 처음에 몇 명 안 할 때는 부담이 없어서 괜찮은데, 전 국민을 상대하려면 어마어마하게 비용을 많이 들여야 돼요. 그 데이터, 여기 서로 송수신을 하잖아요, 데이터를. 그 송수신하는 데이터를 다 비용이에요, 이게. 예전에 기억나시죠? 우리 핸드폰 쓰면 지금도 마찬가지지 뭐. 10기가에 얼마, 뭐 1기가에 얼마 이렇게 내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버 이용하는 것도 뭐 트래픽에 따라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데이터 양에 따라서 비용이 지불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톡은 처음에 무료 서비스였죠. 네, 무료 서비스니까 그런 것들에 돈을 엄청 투여해서 사람들을 끌어들인 거고, 그렇게 끌어들여서 결국에는 성공한 기업이 된 거죠. 네, 네이버랑 뭐 비등한 수준까지 올라왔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의 맹점이 뭐냐면 가끔씩 유튜브 다운되는 거 아시죠? 네, 다운이 됩니다. 이 서버가 문제가 생기면 다운이 되고요. 혹여나 여기 공격을 받았어. 진짜 뭐 재해 뭐 이런 걸로 공격을 받으면 여기 데이터가 다 날아갈 수도 있죠. 물론 이제 백업을 해요. 백업이라는 걸 하는데 <clears throat> 백업 서버가 있어. 어딘가에, 한국 어딘가에 있겠죠. 뭐 외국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한국에 있을 거예요. 아마 한국 회사니까. 이것도 날아가면 어떡할 거예요. 진짜 이건 데이터가 안전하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그리고 해킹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안전의 한 부분이죠. 왜냐면 해킹해가지고 사진, 홈페이지 사진을 막 자기 마음대로 바꾸고 뭐 해골 모양 바꾸고 뭐 넌 해킹 당했다 이렇게 장난치는 해커들도 있죠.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 가능합니다, 얘네들. 근데 파일코인이 쓰는 시스템은 IPFS라고 해서 새로운 프로토콜이에요. 새로운 이제 세대죠. HTTP라는 게 이제 너무 낡았어요. 1.0에서 2.0, 지금 2.0의 시대죠. 이제 막 서로 소통을 할 수 있는 인터넷에서. 근데 IPFS는 중앙 집권적인, 예, 중앙 관리 방식이 아닌 탈중앙 관리 방식. 블록체인이랑 똑같죠. 블록체인도, 예? <laughs> 요즘에 이제 중앙 관리가 아니라 decentralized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 흩어져서 데이터를 뿌려놓는 거잖아요. 그 우리가 쓰는 이렇게 뭐 돈 거래들을, transaction을 다 분산시켜서 컴퓨터에 저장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막 여러 대 컴퓨터에. 똑같아요. 똑같은 원리인데 우리는 그냥 단순한 그런 은행의 그 거래 내역이 아니라 진짜 데이터, 비디오, 뭐 뮤직, 아니면 뭐 사진, 뭐 백과사전, 아무튼 뭐 인터넷에서 저장할 수 있는 모든 데이터, 내 개인 정보, 내 개인 사진, 아니면 또 비밀리에 저장하고 싶은, 아니면은 뭐 계약서 같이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들, 위변조 하면 안 되는 것들, 모든 거를 다 IPFS에서 구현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냥 몰라요. 근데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게 이게 뭐 특별한 게 우리가 이용자들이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뭐 엄청 뭐 <clears throat> 환경이 좋아진다? 아니에요. 지금은 똑같은데 다만 그냥 시스템이 바뀐 것 뿐이에요. 예전 우리가 HTTP 이거 뭔지도 모르고 쓰듯이 IPFS가 뭔지도 모르고 이제 쓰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점점. 근데 여기로 넘어올 수밖에 없는 게 네이버라는 회사도 분명히 언젠가는 IPFS를 쓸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올 거예요. 지금 대표적으로 쓰는 회사들이 몇 군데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 요즘에 쓰는 넷플릭스 이런 데도 IPFS를 활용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100%는 아니겠지만 네, 활용하고 있을 겁니다. 넷플릭스 같은 회사들. 아무튼 수많은 회사들이 지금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어요. 이미 우리가 모르는 것 뿐이에요. 그냥 일반인들은 모르는 것 뿐이죠. 재밌죠? 이런 것들 보면 진짜 파일코인을 공부하는 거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블록체인도 재밌었는데 블록체인은 이제 단순 기록이었다면 파일코인은 데이터를 취급하니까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다 취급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추후에는. 이것도 볼까요? 이것도 보시면 재밌죠. 똑같아요. 똑같은 얘기인데 속도 봐요. 속도. 이게 데이터가 1대1 공유 방식이잖아. 이렇게 1대1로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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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속도가 한계가 있어요. 아무래도. 근데 여러 대의 컴퓨터, 이제 여러 대의 컴퓨터에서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아요. 이거 토렌토 느낌이죠. 토렌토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파일 공유하는 시스템이에요. 많은 분들이 거기서 불법 소프트웨어도 다운받고 뭐 이것저것 합니다. 네. 일반 데이터도 주고받고 하면서요. 그러니까 내가 데이터를 이 컴퓨터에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다 나눠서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 컴퓨터가 꺼져도, 이 컴퓨터가 꺼져도, 이 컴퓨터가 꺼져도 얘한테 가져올 수 있게 하는 거고, 이게 여기서는 뭐 사진이니까 뭐 4개, 5개밖에 없지만 뭐 수백 대, 수십 대, 수천 대 이렇게까지 막 퍼져 있으면 이쪽 <laughs> 한쪽 지역이 완전 이쪽이 망가져도 내 데이터는 살아있는 거예요. 인터넷이 그만큼 널리 퍼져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인터넷이 초창기여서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면 그게 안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사는 사회는 인터넷이 안 깔린 곳이 없죠. 인터넷이 여기저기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인터넷이 뭐예요? 말 그대로 넷이잖아요. 그물망. 그물망처럼 진짜 막 얽히설키 막 여기저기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여기 조금 날아간다고 해서 이쪽이 죽지는 않죠. 그 네트워크가. 그게 참 인간이 인터넷을 개발한 게 <laughs> 참 이게 인간의 힘으로 한 건지 싶을 정도로 네, 대단한 걸 개발한 겁니다. 네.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파일코인에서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IPFS.
FS 아까 말했죠. HTTP가 이걸로 변하는 시대에 있다고. HTTP가. 근데 IPFS를 만든 게 누구냐? 이게 프로토콜 랩스라는 회사거든요. 연구소라고 했나? 아무튼 뭐 프로토콜 랩이라는 이게 회사인지 뭐 아무튼 연구소인데, 여기서 <laughs> 이거에 대한 표준을 만들고 있는데 얘네들이 파일코인을 만들었어요. 프로토콜 랩스가. 그러니까 이 파일코인이 어마어마하게 기대가 되는 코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로. 파일코인이 또 뭐가 있을까요? 데이터가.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비유를 하면 좋을까? 일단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전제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시대가 발전하면서 점점 봐봐요. 아, 이거부터 볼까요? 지금 봐봐요. 이거 IPFS. 아이고, 왜 안 돼 이거. IPFS를 지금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회사, 쓰는 회사 또는 관련 있는 회사 엄청 많죠. 제가 소개했던 플릭도 있고, 뭐 시빅, 아이온 어쩌고저쩌고 뭐, 와, 저 모르는 회사들이 너무 많죠. 모르는 회사들이. 아는 회사가 좀 있을까? 아, 여기는 아는 회사들. 넷플릭스 여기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죠. 클라우드 플레어, 뭐 마스크 메타, 뭐 많아요. 메타마스크지? 마스크 메타가 아니라. 여기는 코인들인데 어거, 뭐 무슨 다이스, 크립토베트, 뭐 포커, 레이븐 코인, 뭐 되게 많아요. 이거 다 이더월렛, 유니스왑. 이더리움도 이 파일코인, 아니 파일코인이 아니라 IPFS 시스템을 씁니다. 이더리움도 쓰죠. 네. 어쨌든 이 많은 회사들이 지금 파일코인을, 아이고, 이 많은 회사들이 파일코인을 지금, 파일코인이 아니라 자꾸 헷갈리는데 IPFS라는 프로토콜을 지금 쓰려고 하거든요. 아니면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파일코인의 미래가 밝은 거죠. 파일코인이 결국에는 이 IPFS를 쓰는 코인, 쓰려면 코인으로 연결하려면 블록체인으로 파일코인이 PIL이죠. 파일코인을 아마 쓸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올 거예요.
진짜 블록체인의 시대가 온다면, 블록체인 코인 시대가 온다면, 네, IPFS는 파일코인과 함께한다. 그러니까 이 IPFS라는 거는 피해갈 수 없는 건데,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만든 회사가 파일코인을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인터넷을 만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네, 인터넷을 만든 회사가 코인을 만들었어요. 인터넷 코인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안 쓸 수가 있나요? 그 코인을? 네, 안 쓸 수가 없죠. 네, 그런 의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 그리고 파일코인은 진짜 여러 군데 이용될 수밖에 없어요. 잠깐만. 네, 이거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내용인데, 자율주행 자동차가 블록체인, 여기 써있죠. 블록체인을 이용 안 할 수 있을까요? 과연? 블록체인. 왜냐면 데이터를 다 받아야 돼요. 이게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동차가 이게 움직이는 컴퓨터야. 움직이는 전자기기. IoT 아시죠? 사물인터넷. IoT가 <laughs> 블록체인 없이 가능할까요? 이게 자율주행도 IoT거든요. 결국에는. 사물이잖아. 자동차라는 사물에 인터넷이 들어간다. 인터넷이 들어가요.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왜냐면 여기 모든 자율주행 시스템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고 또 서로 상호 교환을 하면서 차들이 운행이 되고, 여기에 뭐 차가 막힌다, 주행 데이터를 분석하고, 서로 이쪽 뭐 안내를 이쪽으로 해주고 저렇게 해주고 하는 것들이 자율주행 자동차들, 완벽하게 자율주행 되는 자동차들 사이에서는 이런 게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죠. 아직은 그렇지 않죠. 근데 점점 디지털화가 되면서 전기차를 쓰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세상이 그렇게 변하고 있어요. 아마 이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냥 뭐 전기차 운행하면 되지 뭘 굳이 블록체인까지 필요해. 근데 자율주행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추후에는요. 그러면은 네, 자율주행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블록체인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모든 블록체인 회사들은 자율주행을 같이 연구하고 있어요. 네, 그게 팩트예요. 팩트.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clears throat> 모르는 사이에 이런 것들은 일어나고, 나중에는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들이 뭐 블록체인에 연결돼 가지고 이게 뭐 보안이 안전하고 뭐 이런 거 알 필요가 있을까요? 네, 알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블록체인과 사물인터넷, 사물인터넷 안에 있는 블록체인이란 뜻이잖아요. IoT, 우리 너무 유명한 단어죠. IoT는 많이 알잖아요, 사람들. 이거 뭐 여기 뭐 카메라, 이거 뭐야? 글로벌 트레이드, 그러니까 뭐, 네, transportation, 교통, 뭐 물 사용, 전기 사용, 세탁기 사용, 뭐, 다 모든 가전제품, 진짜 모든 가전제품, 심지어 여기 애완동물까지도, 어? 스마트 라이트닝, 이거는 뭐 집에 전구겠죠? 네, 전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그런 전력, 아니 그러니까 빛, 라이트죠, 라이트. 네, 리테일 인더스트리, 네, 판매하는 곳, 뭐 connected vehicle, 예, 자동차 연결하는 거, 뭐 온도, 비행기, 전력, 뭐 애기들, 모바일, 뭐 시티, 뭐 <laughs> 스마트 시티, 그러니까 도시 전체가 블록체인, 그러니까 도시 전체가 IoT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 그런데 여기에서 블록체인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데이터가 안전하게 관리가 되려면 블록체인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중앙관리, 아까 여기 서버가 있고 이렇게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한다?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여긴 속도도 느리고, 속도가 느려요. 이게 블록체인이 아닌 여러 인터넷에서 관리한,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게 아니면, 만약에 서버가 미국에 있어. 한국에서 접속을 하면 지금은 엄청, 물론 빠른 경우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느릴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어떻게 극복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파일코인, 이 블록체인 시스템을 사용해 가지고 미국에서 사람들이 서비스를 하는데, 웹 서비스를 하는데, 아니면 무슨 아무튼 뭔가 서비스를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용하려고 하면 트래픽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데이터들이 한국에 있는 서버들이죠. 아까 그 수많은 컴퓨터들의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데이터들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쓴다고 하면 아마 자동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럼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거를 액세스 할 수 있을까요? 다운로드 마찬가지예요. 인터넷에 만약에 우리가 데이터를 다운받는데 진짜 좋은 서버를 쓰는 회사가 아니면 다운로드가 엄청 느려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 좀 유명한 회사들은 다 빠르죠. 근데 우리가 개인 컴퓨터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비트토렌트, 아까 얘기했죠. 비트토렌트. 이것도 코인이 있어요. 비트토렌트도. 비트토렌트가 <laughs> 여기 개인들 컴퓨터에 파일들이 다 퍼져 있는 건데 이거 다운 속도 엄청 빠릅니다. 인터넷 최고 속도 측정하려면 비트토렌트에서 아무거나 다운받아 보면 돼요. 특히 최신 데이터. 그러면은 인터넷 속도 체크 자동으로 됩니다. 네, 그 정도로 비트토렌트가 빠른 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블록체인이, 아니 블록체인이 아니죠. 여기도 사물인터넷 얘기 나오잖아요. 근데 사물인터넷 뭐 있어요? 블록체인 있죠? 빅데이터 있죠? 이거는 뭐 AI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머신러닝. <clears throat> 머신러닝 아시죠? 그거 AI는 아니고 딥러닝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인공지능이에요. 네, 인공지능 비슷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뭐냐? AR. AR은 뭐 사물인지 시스템, 포켓몬고 같은 거죠. 네, 어쨌든 뭐 VR이든 AR이든 뭐 다 똑같습니다. 블록체인으로 다 연결돼서 이 모든 게 아마 하나의 인터넷에 이 모든 게 다 하나의 유기체처럼 얽히고 설켜서 돌아갈 거예요. 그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제가 파일코인은 미래다라는 영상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블록체인이 우리의 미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파일코인은 여기서 빅데이터 부분을 담당을 하는 거죠. 빅데이터 부분을.